많이 당황했는데?
야, 이거 편집하자.
<laughs>
네.
2차전? 이거 뭐야?
그때 써야 되는데.
로얄 살루트 갑자기 나오는데? 뭐야? 대란 잃었던 <laughs> 발베니. 아니, 보물창고야?
써야 되는데.
뭐야, 이.
우와, 치타, 아, 다 먹었고.
아, 치타, 코퍼덕, 산토리, 탈리스커, 블랙라벨.
저번에 나왔던 소리 같은데.
내 더블 블랙 사올려다가 말아. 더블 블랙, 너 블랙라벨 좋아하냐? 나 되게 좋아해, 조니워커 블랙. 글렌복이 15가 있네. 어제 12 올렸는데. 집중해.
아, 왜 집중해야 되는데, 내가.
집중하라고. 집중하라고. 그래도 맛을 볼 수 있다는 거지, 지금. 이게 지금 친구가 다 먹은 건데 딱 한두 잔 나올 정도 분량인데 맛을 한번 보고, 아, 이 술을 많이 먹으니까 이제 뭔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다. 에이, 술이 안 났어. <laughs> 개미 오줌 정도만 따라가지고 우리 셋이 나눠 먹어야 되기 때문에. 자, 로얄 살루트라는 스카치는 아주 자부심이 있는 associated 하고요. Long tradition royal gun. 근데 어쨌든 내가 지금 말하면서도 향이 되게 시바스리갈이 내가 그때도 12를 먹었을 때도 느꼈던 거는 fruity가 좀 강조된? Fruity가 뭐야? 과실향. 좀 상큼해. 근데 요것도 약간 그런 느낌이 향에는 좀 나는 것 같아. 향이 blended 향 중에서는 향은 제일 좋아. 내가 엊그제 21년 발렌타인을 먹었거든? 향은 확실히 로얄 살루트, 그러니까는 시바스리갈 쪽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딱 마지막은 아니고 한 모금으로 일단 평을 할 거니까. 생각보다 되게 진득하고 녹진하고 거기에 fruity하면서도 smoky가 있어. 아, 로얄 살루트가 smoky가 있네. 몰랐네. 아, 맛있는데? 로얄 살루트 맛있다. 계속 피니시에서도 기분 좋은 달콤. 로얄 살루트 21 좋다. 좋아. 맛있어. 이거는 맛있는 술이야. 야, 셋이서 나랑 따라. 안 돼!
내 잔인데.
야, 니 먹어.
야, 살루트 비싼 술 아니야?
야, 많이 나오네.
내가 옛날에, 나 알아.
이거 많이 나오네. <laughs> 있어.
그런 건 짬 안.
야, 많이 나오네. 야, 이거 먹으면은 오늘 나는 하이라이트를 너무 빨리 따른 것 같은데?
끝이야?
이거 제주 면세점인 것 같았어.
아, 면세에서 잘 사왔네. 좋은 사람들이랑 먹는 술은 맛있는 거야.
그렇지요?
술은 결국은 맛보다 사람과 환경.
한잔합시다.
어우, 색도 진하고.
어.
지금까지 먹은 건 다르지? 솔직히 말해서.
나 모르겠어.
모르겠어, 너는? 아, 확실히 smoky가 있어, 이거는. 희한하네.
향이 좋지.
야, 21은 맛있다.
지금 이거보다 바로 먹어.
되게 우아하고 맛있어. 근데 기조가 제가 되게 좋은 지적이야. 좋은 지적은 아니고 좋은 행동이야. 조니워커 블랙과 더블 블랙 이쪽 기조랑 되게 비슷하긴 하거든요. 근데 물론 풍미나 이 볼륨감이 다르겠지. 그래도 먹어보고 싶긴 하다. 나도. 약간 스모키가 있고 달달함이 있으니까. 오케이.
아우, 많아, 많아.
조니워커 블랙 진짜 좋은 술입니다, 이거.
쪼불, 쪼불.
이거는 좋아, 좋아.
쪼물쪼물.
탄데?
그냥 내가, 그러니까 이런 거야. 물론 과일의 달달함이나 이런 게 훨씬 볼륨감이나 이런 게 풍만하잖아, 얘는.
아니야.
근데 요거는 조금 그런 건 아니고 좀 단편적이긴 해. 좀 스모키하고 달달하고. 근데 그래도 이게 3만원짜리고 이게 2, 30만원짜리라고 하면은 지금 거의 뭐 7배에서 10배 차이의 가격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요것도 굉장히 가성비로 좋은 술이다, 조니워커 블랙도. 근데 얘는 확실히 되게 맛있다. 깊고.
이거는 난 양주다.
양주다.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냥 팍 하는 게 있어.
얘는 약간 싹 들어가서,
그러니까 조니워커 블랙은 약간 그런 거고, 로얄 살루트 21은 은은하게 들어가서 밑에서 퍼진다.
근데 좀 싹 들어가서
너 왜 느껴보려고 안 해? 노력을 좀 해. <laughs> 아, 뭐 악동이야 뭐야? 반항아야?
치즈 맛있지 않냐?
치즈가 너무 맛있어. 치즈가 제일 맛있다.
그리고 스모키가 스타일이 완전 달라. 얘는 스모키 빡! 얘는 안에서 약간 피트스러움과 함께 은은하게 중후하게 퍼지는 게 있네. 이거 진짜 이거는 블라인드 테스트에도 맞출 수 있어. 나 해볼까?
아, 그냥 맞추지 뭐. 필요가 없어.
너 해봐, 너 해봐 그러면.
난 맞춰.
오케이. 자, 뒤돌아봐.
하나만 주는 거야? 아니면 둘을 비교할 수 있게 주는 거야?
하나만.
둘을 비교하는 거지.
하나만 주면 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비교를 해야지. 자.
어떡하냐. 티나지 않나, 이거는?
섞으면 안 된다.
아이, 섞진 않지.
아, 섞진 않지.
그런 건 안 하지.
그, 양아치는 아니지.
양아치는 아니지. 줄게. 눈 감고 마셔. 눈 감고.
이게 첫 번째야?
두 번째. 눈 감고, 눈 감고.
첫 번째가 블랙이지. 아니야?
아닌데?
<laughs>
<laughs> 왜 그랬어?
아니야?
<laughs> 아니야?
그냥
아니야. 야, 이게 진짜 무섭다니까, 이게 인간이. 인간이 무서워.
바로 마시니까 이 쓴맛이 남아있어서
아, 그래? <laughs> 많이 당황했는데?
뻥을 좀 두고 했어야 되는데. 야, 이거 편집하자.
<laughs> 뭐 사지? 제일 재밌는 건데 이거 편집은 어떻게? 근데 이게 되게
근데 너무, 너무
많이 바뀌었어.
약간 캐주얼한 거잖아, 그지?
맛있어.
보쌈.
원할머니.
왜 선택을 그렇게 한 이유가 뭐야?
딱 먹었을 때는 이게 발베니인가 했는데 약간
발베니? 취했네. 로얄 살루트랑 조니워커 블랙이랑 지금 대결한 거야.
그치? 취했는데 발베니를 생각했구나.
아이, 야, 이렇게 간다고?
비겁한 변명입니다.
발베니는 스모키 자체가 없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발베니랑 비교한다는 거 아니었어?
이렇게 사람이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근데 왜냐면은 비싼 걸 먹지만 안 좋게 생각하면 사람의 입맛이 되게 한낱 인간이다 이렇게. 또 어쨌든 이 분위기와 디자인과 이런 거에 따라 사람의 기분이 달라지고. 그거 왜 병 어쨌어? 여기 딱 여기 있는 거와 없는 거의 맛이 다르잖아. 그거 병만 중고로 막 팔고 하는 거 아니야?
한번 찍어줘라 지금.
버드샷, 버드뷰.
버드샷. 세긴 해요.
지금 잔만 몇 개냐?
설거지빵 피파 한번 해?
이거는 확실히 다르더라고. 이게 달어.
달어. 달달해. 상콤 fruity 달달해. 이건 하여간 좀 아껴 먹어. 이거 물량이 잘 안 풀릴 거야. 근데 네 스타일이 아니면 막 먹어. 왜냐면 아 진짜로?
아니, 막 먹어도 난 상관없어. 또 사면 되니까.
이게 이제 <laughs> 물량이 없거든.
아니, 또 먹고 싶진 않아.
아 그래? 그럼 다행이지. 네 입맛에 안 맞으면 다행이야.
안 먹어봐, 사봤어.
그럼 내가 몇만 원 줄 테니까 돈을 줄래? <laughs> 이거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가 지금 발베니 이거 더블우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 같지도 않은 술이 대란이 나가지고 이게 그 정도 술이 아닌데 씨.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 더블우드. 더블우드는 cask 자체가 다른 게 두 개를 시도하는 거를 발베니에서 처음으로 했다고 자기네들이 주장하는 공법. 근데 사실 지금은 되게 많이 어떤 싱글 몰트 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발베니는 자기네들이 처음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
원조다.
그래서 어쨌든 싱글 몰트는 보리로 만드는 건데 보리를 보통은 다 수입해오거나 그 지역에 있는 사와서 쓰는데 얘네들은 자기네들이 직접 경작을 해. 진짜 앞에 있는 밭에서. 아, 요즘에는 귀한 술이 됐어. 원래 사실 귀한 술은 아닌데. 그래도 너는 발베니가 좀 맞냐 입에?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못 느낄걸?
잘 모르겠어.
똑같아?
난 다 비슷해.
이런 거를 들으면서 안타까워하면 안 되는데 나 좀 수련을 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넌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21이랑 이거랑 뭐가 더 낫냐?
아, 난 로얄이 낫지.
로얄이랑?
응.
그러면은 조니워커 블랙과 발베니 10이랑 가격 차이가 몇 배는 두세 배는 이상은 나지만 이거는 취향 차가 좀 나뉠 수가 있어.
그때그때 다른 거 쓰는 거야.
맞아, 그건 정답인 것 같아. 맞아. 이게 내가 너무 사랑스러워, 나 이거 없으면 못 살겠어 하시는 분은 이걸 무조건 사야 되는 거고. 근데 이게 그 정도 값어치 하는 술이 아닌데 비싸지니까 좀 아쉽. 아, 로얄 살루트에 대한 좀 기대가 전혀 없었는데 완전히 반전이네. 병이 이쁘니까 확실히 사람들이 소장을 좀 많이 해놨나 보다, 그지?
아니, 도자기스럽잖아.
도자기스럽고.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찾는 술 중에 세 번째 손가락 안에 꼽힌다고 하지.
맞아, 맞아.
오반이라고.
오반은 안 먹어봤어. 오반은 안 먹었어.
오반 괜찮아. 오반이 나 좋더라고.
괜찮다고 많이 하더라고. 오반 14? 14년? 오반도 한번 찍어서 올리긴 해야 되는데. 아, 영광이었다. 이게 막 찰흙처럼 아주 조화가 잘 이루어져요. 바로 조니워커 블랙. 내가 지금 먹으면서 느꼈는데 조니워커 블랙은 정말 헷갈릴 수 있어요.
와, 지금 피곤한 거야.
저 친구가 헷갈릴 수 있다니까 진짜로. 이거는 와, 아이 발베니.
야, 나 발베니인 줄 알았다.
<laughs>